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가 내 힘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힘입어 살도록 이끌어 주시고 믿음이 삶으로 드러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특별 아침 기도 넷째 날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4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사랑한다는데 마음이 없으면 껍데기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마음이 없으면 진정성이 없다고 그러죠. 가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관계에 마음이 없으면 그 관계는 껍데기, 형식적인 관계가 돼요. 왜냐하면 마음이 있고 없고가 바로 내가 있고 없고인 거예요. 몸은 마음을 감싸고 있는 옷 같은 거예요. 마음이 바로 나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없는 관계라는 것이 가능할까요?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주신 뜻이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 가지가 나무 줄기에 붙어 있어야 살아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흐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나라의 지체인 거예요. 그럼 붙어 있다는 뜻이 뭘까요? 예수님을 아는 것이 붙어 있는 걸까요? 예수님 믿는 것이 붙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본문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떠오르시는 구절이 있죠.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지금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신다는 것은 그 사람 마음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지 못하는 상태예요. 관계가 아니죠. 계셔야 관계예요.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다는 것이 바로 그 뜻이에요. 예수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셔야 한다는 거죠. 나 믿어요 고백하는데 마음에 예수님 안 계신 것은 껍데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죽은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이 지금 이 세상에 얼마나 얼마나 만연한지 모릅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될까요? 대표적인 예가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예수님 아닌 다른 것들, 물질, 사람, 일, 명예, 그런 것들이 마음 중심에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우상이죠. 예수님을 마음 밖으로 우리가 밀쳐내는 거예요. 그렇게들 생각해요. 아, 예수님도 계시고 세상에 있는 것도 좀 있으면 안 됩니까? 분명히 마음속에 새기세요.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 속했어요. 예수님께 속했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둘 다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세상이 나를 좋아해 주길 원해서는 결코 예수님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본문의 포인트입니다. 근데 현실은 어때요? 믿으면 복 받는다. 그 복을 세상의 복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바로 다음 5절에 우리가 가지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하죠. 열매가 뭘까요? 주님이 우리 마음 중심에 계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그 열매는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 참된 보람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부러울 게 없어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못 박히고 내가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믿으면 복 받는다는 생각, 세상 복이 아닙니다. 복을 받아요. 그런데 영적인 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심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넉넉히 누리시고 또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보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사람이 아닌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우리 삶에 하늘의 신령한 열매를 맺어가도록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